제가 양자택일과 관련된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 먼저 갈게요. 첫 번째 질문. 자, 오랫동안 함께해서 팀워크가 탄, 탄탄하지만 엣지는 약간 부족한 A팀. 여기가 있고요. 또 신생팀이라서 의견 충돌이 심하지만 어, 엣지 있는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B팀. A와 B팀 둘이 있다면 이사님께서는 어떤 팀이 조금 더 끌리실까요?
음. 당연히 A팀이고요. 이건 앞에 말해준 실행력과 끈기에 모두 부합하는 게 A팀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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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네. 그리고 B팀의 경우에는 저희가 의견 충돌이 심해서 깨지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조금 더, 네. 네.
그래서 그 의견 충돌이 심한 거는 좀 예를 들면 그 학생팀은 초기에 보면 그 다섯 명, 예를 들어 다섯 명의 팀이라고 하면 다섯 명 모두의 의견을 수렴해서 멋진 아이디어를 내려고 하다 보면 아이디어 회의만 하다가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그 아이디어, 이 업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애를 리더로 세운 다음에 나머지 팀원들이 그 실행력을 하기 위한 나머지 부분들을 메꿔 나가는 거?
음, 음.
이게 네네, 받쳐주는 거?
받쳐주는 것, 그게 더 훨씬 낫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게 중요한 부분이어서 아무래도 팀워크 탄탄한 팀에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음, 음. 개개인의 매력도가 너무 돋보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금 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도 어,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러더라도 차라리 그냥 좀 더 팀워크가 탄탄하고 서로를 받쳐줄 수 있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죠. 음, 네. 엣, 어, 엣지는 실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발견될 때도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 고객 피드백을 잘 받다 보면 충분히 발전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팀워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음. 자, 대박 아이템을 갖고 있어서 여러 투자자들이 탐내는 A팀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템은 중박. 그런데 우리 회사의 투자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B팀이 있습니다. 자, A팀과 B팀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선택하시자면?
이거는, <laughs> 이건 무조건 A팀입니다.
아, 무조건 A예요? 아, 이유가 있을까요?
네, 투자, 투자는 연애와 같아요.
네. 아, 연애.
내가 좋아하는 상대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크고, 그리고 브이씨들도 상당히 좀 정열적이고 적극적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사람을 내 걸로 만들고 싶은 욕심들을 다 마음에 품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인기가 많으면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네, 인, 인기가 중요합니다.
어,
투자에 있어서.
방금 그 창업 투자에 있어서 연애와 같다라는 말 한마디 하신 게 지금 앞에 했었던 말들이 이렇게 다 깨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보면 어, 매력을 어필을 하면서 내가 부족한 점을 어떻게든 팀원들과 함께 좀 커버를 하고 또 좋은 역량을 보여주면서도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투자자들이 좀 탐낼 수 있을 만하게 눈을 좀 어떻게 끌 수 있을 만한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어, 지금 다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음.
어, 창업할 때 흔히 실수들 하는 것, 이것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시고 싶은 게 있을까요?
네, 오늘 주제는 학생 창업이니까 학생 창업을 좀 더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교과 과정이 그렇다 보니까 늘 어디 시험에서 인정받고 통과하고 싶어하고 이런 마음이 있어서 공모전을 정말 공모전만 나가는 팀들이 있어요.
네. 네. 네네. 음,
사업을 실제로 하지 않고 그냥 같은 사업계획서로 이 공모전, 저 공모전, 저 대회를 나가서 도장만 찍는 회사.
음, <laughs> 어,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보면 한 페이지가 다 수상 내역밖에 없는 그런 거는 보지도 않습니다.
음,
투자자는 수상 어디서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게 봐요.
음, 음,
대신에 뭐 거기서 지원금을 주거나 해서 그걸로 사업에 보탬이 됐다면은 당연히 좋은 건데, 그냥 도장을 찍기 위해서 대회를 나가는 거는 저는 비추를 하고요.
음, 네.
그리고 어느 순간 보면은 상을 타다 보면은 그 사업의 본질보다 내가 멋져 보이는 거에 더 익숙해져 있을 때가 있어요.
음, 도취돼요?
예, 나, 나 이제 이런, 이런 다 나는 뭐 다 인정해주는 회사다 이렇게 도취될 때가 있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서비스를 쓰는 고객이 나를 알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어, 어, 음.
예.
가장 기본적인 그 첫 번째 마인드를 잊지 말아야 되겠네요. <laughs> 이 창업을 하기 위해 내가 왜 시작했는지, 그리고 잘 되더라도 처음에 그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럼 다른 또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그죠. 그죠, 그죠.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창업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가 적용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좀 많이 실패를 하면서 그냥 성공으로 다듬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죠. 실패가 좋은 경험이 될 수는 있는데 그냥 실패한다고 해서 좋은 경험은 될 수 없다고 보고요.
음, 음, 네.
왜 실패했는지, 그래서 다음에 이런 비슷한 비즈니스, 비즈니스를 했을 때 이런 점을 개선해서 창업을 해야겠다, 뭐 이런 깨달음이 있다면 뭐 좋은 실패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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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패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패를 하고 나서 되돌아보는 시간이 중요한 거네요, 결국은요.
그죠. 네.
뭐 이와 관련돼서도 더 이런 부분은 좀 주의하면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짚어주실 것도 있을까요? 실패 꼭 말고도.
생각만 하지 말고 하는 게 그냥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중요하다. 음, 시도를 좀 해보는 것이 중요하겠다.
네. 네. 생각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몇 가지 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학생 창업과 관련돼서 전반적인 부분을 내가 아, 이건 좀 진짜 얘기해주고 싶어. 너네 이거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 <laughs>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아, 그 학생 창업 보면 공모전을 많이 나가서 그런지 말이 약간 추상적일 때가 많아요.
네. 네.
뭐 데이터 분석을 통해 뭐 하려고 합니다.
음,
뭐 이런 그 어떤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 분석해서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지 좀 키워드를 명확하게 표시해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가장 중요하고, 계속 한 얘기긴 하지만 네, 대외나 외부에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최대한 버리시고 고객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다 보면 그 고객이 많아지면은 투자자도 좋아하고요.
어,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얘기가 계속 언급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먼저 연락이 옵니다. 너네한테 우리가 투자하고 싶다.
음, 음, 음.
아, 고객이 인정하는 서비스는 네.
네, 그게 중요하다.
네.
근데 사실 이제 저 같아도 욕심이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이제 대회나 이런 데에서도 하다 보면, 준비하다 보면.
대회를 준비하면서 뭐 얻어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 초기 스타트업에게는 하루가 정말 중요한 시간인데 그것보다는 좀 더 서비스에 신경을 쓰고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음, 음, 음,
뭐 하다못해 설문이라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거나.
음.
네네.
이런 피드백들, 실질적인 그 고객들의 니즈 사항들, 이런 것들을 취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네. 뭐 관련해서 뭐 기능을, 기능이라도 하나 더 개발해서 아니면 뭐 페이지 디자인이라도 바꿔서 테스트를 해보거나 뭐 이런 다양한 거를 현업에 관련된 일을 해보는 거를 저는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